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그 부동산의 지도를 보면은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도로와 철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2경부고속도로라 불리우고 공식적인 명칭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가장 큰 수혜지는 누가 뭐래도 안성과 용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성과 용인을 직접 지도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지역의 투자처가 각광을 받을 것이냐 하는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지도에 나와 있는 여기 부분은 어디냐면은 여기가 안성시 서운면입니다. 그래서 안성은 토탈 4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는데 여기가 서운 IC 부근이고요. 조금 올라가면은 금광저수지 부근에 금광 IC가 있습니다. 금광 IC 두 번째 IC고요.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중점적으로 관심을 가져줘야 될 때가 바로 여기가 안성맞춤 IC. 얼마 전에 이쪽에 여기 지금 여기 도면 나와 있네요. 48만 평이 개발되는 동신산업단지가 반도체의 바로 소재 부품 장비라고 하는 그러한 그 소부장 업체의 특화 단지로 지정이 돼서 안성맞춤 IC와 함께 아마 이쪽 부분은 굉장히 발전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또 이 주변 지역에 여러분들이 투자의 포커스를 잡아도 전혀 손해가 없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성맞춤 IC에서 올라가다 보면은 바로 여기에 또 4차선 도로 옆에 또 고속도로 옆에에 가율 2산업단지가 생기면서 여기가 바로 이제 안성의 고삼호수입니다. 고삼호수를 내려다 보이는 바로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면서 여기가 바로 스마트 IC. 그래서 안성에는 지금 말씀드리는 서운면, 금강 IC, 안성맞춤 IC, 고삼호수의 스마트 IC, 이렇게 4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니까 이런 주변 지역을 여러분들이 잘 관심을 가져주셔도 투자로서 손색이 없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 고삼호수 쪽은 관광지 개발로도 유명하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붉은색 있는 것은 이건 삼성이 사놓은 땅입니다. 이쪽에 그 보개면 남풍리 쪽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세종서울고속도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를 타고 안성에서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다 보면은 제가 가장 많이 이 얘기를 했던 바로 여기가 원삼 IC가 되겠습니다.
원삼 IC는 반도체 산업단지가 30만 평뿐만이 아니라 여기 지금 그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126만 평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불과 5분 이내의 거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 옆으로는 평택 부발선 철도도 지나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빨간 선도 있는데 이것은 반도체 고속도로로서 용인시가 지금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용인에는 그 IC가 세 군데가 생기는데 첫 번째가 바로 여기 원삼 IC입니다. 그래서 원삼 IC 부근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투자처로서 아주 각광을 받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여기 왼쪽에 도면이 나와 있네요. 여기가 바로 그 삼성이 바로 215만 평에 300조를 투자한다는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욱과 남사읍에 여기에는 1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5개의 팹이라고 하는 공장이 들어서는 바로 요 부분도 관심의 대상인데, 바로 위에가 바로 덕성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포커스는 여기 지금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바로 제2경부고속도로라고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원삼 IC를 타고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면 이제 산을 터널, 산을, 이건 전부 다 지하 터널로 움직일 건데, 자, 여기서 올라가다 보면 이게 바로 요즘 가장 뜨고 있는 바로 요 부분입니다. 여기 왼쪽에는 바로 그 국제 물류센터가 지나가고 그 단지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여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거, 빨간 선으로 되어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은 영동 고속도로가 되겠고, 여기가 양지 IC가 되겠습니다. 이 노란 선으로 나와 있는 것이 42번 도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이 바로 여기에 동용인 IC가 여기에 지금 새로 신설된다는 것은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clears throat> 여기 그 국제물류단지와 연결시킬 수 있는 바로 이 동용인 IC, 여러분들이 아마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이고, 그래서 이쪽 마평동 쪽에 아마 새로운 신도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개발지로서 지가가 상승될 만한 땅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동용인 IC를 지나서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가 바로 어디냐? 바로 에버랜드가 있는 모현 IC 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 고속도로가 있는데 바로 수도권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요게 바로 지금 제2경부 고속도로이면서 여러분들이 관심이 오고 있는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를 집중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안성서부터 용인으로 올라왔는데 그럼 이제 용인서부터 안성을 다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경강선 전철 그 예상선도 있는데, 자, 여기 그 제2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가 에버랜드가 있는 바로 모현 쪽입니다. 모현 IC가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이번에 새로 신설이 되는 동용인 IC라고 해서 국제물류센터가 들어서고 있는 바로 이쪽에 신설되는 IC가 있다는, 아마 여기는 대규모적인 그러한 스마트 IC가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2번 도로를 타고 쭉 오다 보면 여기에 지금 여기가 지금 42번 도로 위에 50m의 그러한 고가로서 그 세종서울 고속도로가 내려가는데 상당히 고가가 높죠. 그래서 거기를 지나면은 이제 터널로 해서 내려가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반도체 고속도로를 지나서 여기가 바로 원삼 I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모현 IC, 동용인 IC, 그 다음에 원삼 IC 이 세 군데가 생기면서 원삼 IC는 바로 여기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이 개발되는 그러한 역할에 지대한 그 역할을 할 걸로 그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215만 평에 300조 원이 투자되는 이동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거기하고도 연결이 되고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용인 쪽에서 이제 세 개의 인터체인지를 지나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고삼 호수가 나옵니다. 안성입니다. 그래서 안성에는 스마트 IC로 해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바우덕이 휴게소가 생기면서 스마트 IC가 생기는 요 부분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야 될 부분이 되겠고요. 자, 이쪽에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가율 2산업단지가 별도로 생기고, 자, 여기가 가장 큰 이제 안성맞춤 IC가 되겠습니다. 동신산업단지 48만 평이 개발이 되면서 여기에 안성맞춤 IC가 생기고, 그래서 그 세종서울고속도로의 가장 큰 수혜지는 안성에만 무려 인터체인지가 4군데가 생기면서 두 번째 안성맞춤 IC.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금강호수 옆에 금강 IC가 생긴다는 겁니다. 금강 IC가 생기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서운면에 있는 서운 IC. 서운 IC. 그래서 안성에는 4개의 그러한 인터체인지가 생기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시간 관계상 제2경부고속도로라고 불리우는 바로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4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는 안성, 세 개의 인터체인지가 생기는 용인, 그 집중 수혜지가 바로 안성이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반도체 고속도로는 별도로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제2경부고속도로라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결코 투자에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사료가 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